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.
예. 아유, 드세요. 네, 목사님 드세요.
드세요.
예, 목사님 드세요.
목사님 드세요.
아유, 씨 쪽은 괜찮은데. 아유, 껍데기는 그렇고.
아, 아, 근데 저거 씨에 붙어 있는 게 더 맛있어. 저거 망고는 진짜 씨에 있는 게 제일 맛있어요.
음, 음,
붙어 있는 게.
음.
와.
갈비도 뼈 있는 거 맛있어.
뼈에 붙어 있는 거 맛있는 거예요.
우와! 누나가 잘하네?
금방 배웠어.
간 조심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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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껍질 안 벗기고 자르면 되게 신기하게 먹어.
불안불안하다.
지혜야, 지혜야, 지혜야. 칼 잡을 때 좀 더 길게 잡아.
지?
그렇지.
응, 그렇게.
그런 식으로 잡아.
그렇지. 좀 안정적이네.
아우.
그렇게 잘라야 돼.
조심해라.
음.
그렇지. 오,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.
이거 쭉 두다가 아 소리 나면 아 졌구나.
얘 칼을 없으면 이렇게 잡아야 돼.
그때 멈추면 돼. 스스로가 아 소리 나.
근데 이거 하나만 그냥 먹어.
됐구나. 어휴.
진짜 맛있어.
컵을 두 개 드셔도 된다.
할머니가 기다린다니까.
네.
아니 요거는 너 하나 먹을 수 있어.
됐어.
이거 다 까. 야 뒤에는 남겨놔야지.
아, 그래?
야, 망고 하나 줘봐. 나도 한번 먹어보자.
못 먹어서 그래.
진짜 못 먹겠다.
안 사봤다니까.
어?
먹어봐.
너무 좋게.
네, 저는
망고는 진짜 달달해. 저거. 별로 뭐 그 맛이 그 맛이네. 야, 하나 갖고는 안 되겠어.
근데
껍질에다가 딱 입히면 딱
나도.
형님, 씨에 있는 걸 먹어봐야 맛있어.
아, 그쪽에.
네.
좀비처럼 부드러워야지 맛있어.
자, 뜯어봐.
야, 이걸 또 나보고 뜯으랜다. 아이, 환장하겠다.
이렇게 해주라고?
그래야지 이게 딱 이렇게 딱 뒤집었을 때 좋은 모양이 나와요.
뭐 너나 하나. 너나 녹겠다.
엄마 이거 녹아서 이거 이렇게 클 것 같아.
어딨지?
쭉 잡아 형. 쭉 넣어서 그냥 쭉 빨아야 돼. 그렇지 형. 그래 그래야 맛있는 거야.
어우.
이로 돌돌.
이제 먹어.
야, 근데
응. 맛이 어때요?
그렇게 뭐 괜찮다 이런 별로는 아니다.
근데 맛이 있잖아요.
왜냐면은
좀 그 애린 맛이 나죠.
좀 뭐랄까,
근데 버섯에는 뭐 버섯이란 아니
버섯?
망고에 왜?
아니 아니.
버섯.
망고가 버섯이 됐어?
망고 버섯이야?
씨 쪽에는 약간 그런 냄새가 있어.
아니 망고가 옷.